안녕하십니까. 이 열차는 올바른 화법의 목적지를 향해 출발하는 라디오 화법 여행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목적지까지 편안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운전을 열심히 하는 표인봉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지입니다. 예, 얼떨결에 따라하긴 했는데 방금 하신 인사가 그러니까 기차나 지하철 탔을 때 흔히 들을 수 있는 안내 방송이었죠?
네. 네, 맞죠. 제가 왜 이렇게 시작을 했냐 하면요.
네.
안내방송이 시작되면 대부분의 승객들이 귀를 쫑긋 기울이잖아요. 네.
그렇지요. 내가 도착하는 목적지가 얼마나 남았는지 또 어떤 긴급한 상황에 있어서 안내 방송을 하는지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죠.
네.
예.
이 안내방송처럼요. 내 말을 곡해하지 않고 곧이곧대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일일 텐데요.
야, 표인봉 씨.
네.
라디오 화법 여행이 있는데 무슨 걱정을 하고 그러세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네. 네.
지금부터 라디오 화법 여행에서 울려나오는 소리에 귀를 쫑긋 세워보시면 그 해결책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의 화법 길잡이시죠. 인천교대 박인기 교수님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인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도 사실 라디오 화법 여행이 있기에 큰 소리는 쳐보긴 했는데 사실 표인봉 씨의 걱정에 공감이 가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내 말을 곡해하지 않고 곧이곧대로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일 것 같거든요, 교수님.
<laughs>
그렇습니다.
예.
화법의 철학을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예.
<laughs>
우리 왜 화법을 배우느냐, 이제 이런 문제인데요. 내 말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원하기보다는 내 의사 표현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한다, 뭐 이런 관점에서 볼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소통을 잘 한다는 것은 남과의 관계를 잘 맺고 그 관계가 내 즐거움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걸 위한 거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사회적으로 볼 때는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사회는 동맥경화가 된 사회, 또 그 교통소통이 안 돼서 꽉 막힌 도로, 우리가 남과의 관계나 우리의 사회적인 관계가 그렇게 됐을 때는 뭐 그 사회는 대단히 답답하고 살기 힘든 사회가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하여튼 원활하게 돌아가게 한다는 것 이 자체가 미덕이란 말이죠.
네.
예, 화법의 철학입니다. 좀 거창하게 말해서.
네.
예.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만나게 될지 궁금합니다.
오늘부터는 앞으로 한 세 번 정도에 걸쳐서 제3자를 남에게 소개하는 그런 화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네.
그러니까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3자를 너에게 소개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제3자에게 소개한다든지, 이게 이제 쉬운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것도 자세히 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음. 예.
그 업무를 이제 그 후임자하고 인수인계하면서
네.
자기 업무와 관계된 돈도 인계를 하고 무슨 장비도 인계를 하지만은 사람을 인계할 때가 있죠.
음.
아무개는 어떻고 아무개는 어떻고.
그렇죠.
이 경우는 이제 아주 독특한 얘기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제3자를 소개하는 거에서부터 무대 MC가 출연자를 그 관객에게 소개하는 거에서부터 대단히 다양한 그 제3자를 남에게 소개하게 유형이 있는데 그런 문제들을 좀 다루어 볼까 합니다.
음. 예. 하긴 얘기 듣고 보니까 지난번에 앞서서 자기소개 방법보다 어떻게 보면 타인 소개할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실생활에서.
네네.
우선 가족이 많다 보면 자연히 소개할 가족도 많아지고 또 직장에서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이 타인 소개를 할 상황들이 다양하게 연출되겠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조금 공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은
음.
내가 알고 있는 너에게 제3자를 소개하는 개인적인 차원의 제3자 소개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 다수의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을 내가 소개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직장이나 이런 데서 조금 이제 그 선배 자리에 놓이다 보면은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을 있는 직원들에게 자기가 소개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단체에서 책임 있는 자리를 맡다 보면은 그 단체의 구성원들이 다 모인 데서 누군가를 소개해야 될 때가 있고, 그렇죠?
네.
우리가 학창 시절에 왜 새 선생님이 오시면 그 소개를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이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요. 네.
그 소개 자체가 재미있었던 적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경우를 들여다보게 됩니다. 예.
예. 다수 앞에서 이 타인 소개라고 하면 공식성을 띠는 자리에서 흔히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예를 갖춰야 하는 소개이니만큼 좀 제대로 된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겠지요? 그런 것들을 한번 꽁트를 만나볼까요?
네. 그래요?
예.
저는 1등마을의 노통장 맞습니다. 맞고요. 1등마을 주민들께 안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마을에 나후보 국회의원께서 방문을 하셨습니다. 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자리에 어렵게 나오신 나 후보님의 이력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의원 선생님 성함은 나자, 후자, 보자이십니다. 아주 훌륭한 의원님 맞습니다. 맞고요. 한국 최고대를 졸업하시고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신 분입니다. 원리 원칙을 따르시는 것으로도 아주 유명하십니다. 우리 1등 마을을 이름처럼, 진짜 이 이름처럼 1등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한번 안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익숙한 억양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요?
<laughs>
예.
확실히 그 다수 앞 타인의 소개, 방금 들으신 것 같이 공식성을 띠네요.
그러게요. 때문에 더욱 올바른 화법이 적용돼야 할 분야 같아요.
네.
예.
꽁트에서는 노통장님께서 마을을 방문한 국회의원을 소개한 사례였는데, 들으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경우가 간혹 있었어요.
예.
<laughs> 예.
네.
이렇게 공식적으로 소개하는 자리일수록 그 소개의 메시지가 아주 객관적이라야 됩니다.
네.
사실에 근거해야 되는 것인데, 이제 이 노통장님의 경우는 그 노통장님 소개하는 사람 개인의 감정이나 주관적인 어떤 느낌을 반영한 그런 소개들이 많았죠.
네.
그래서 특히나 이렇게 이제 정치적인 인물 같은 사람들을 이렇게 소개할 경우에는 소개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해석이나 칭찬을 많이 늘어놓지 말고 객관적인 사실 중심으로 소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은
어.
이 사실을 소개하는 것이 객관적이다 하는데 반드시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고 하니 사실 중에도 어떤 사실을 선택하고 어떤 사실은 배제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보이지 않게 이제 주관적인 가치 판단이 들어가는 거죠.
예.
어쨌든 너무 이렇게 주관적이고 두루뭉실한 소개보다가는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중심으로 소개하는 것이 공식적인 소개에서는 더 적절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아. 그러니까 주관적인 사실보다는 객관적인 사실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어떻게 또 보면 소개받는 사람의 그 너무 화려한 이력들만 이렇게 쭉 늘어놓을 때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좀 보기 좋지 않을까, 보기 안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이 모임이 어떤 성격의 모임이냐에 따라서 소개하는 그 내용들을 어떻게 배열해야 되겠는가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게 되겠죠.
예.
가령 이 경우에 이제 이번에 그 정치적인 어떤 활동들을 유권자들에게 널리 알리고 홍보해야 되는 성격이라면은, 이게 통장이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지 아닌지 그건 뭐 여기서 좀 따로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렇다면은 이제 구체적인 업적들을 많이 열거해 주는 것이 좋을 수가 있겠고, 그것보다가는 전체를 뭉뚱그려서 그냥 이미지로 전달하는 것이 좋겠다 했을 때는 그런 객관적인 업적 사실들을 어떤 그 이미지가 살아나는 표현으로 전달하는 게 좋겠고, 그렇게
음. 아.
네.
될 수 있겠죠. 네.
예.
가끔요, 저는 이제 친구들 혹은 뭐 후배들, 뭐 선배들 그 결혼식에 그 진행, 사회를 보게
예.
네, 네.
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주례사님들은 이제 간략하게, 뭐 어느 목사님 아니면 뭐 어디 사장님 뭐 이렇게 하는데, 어떤 분은 죄송하지만 이거 좀 끝까지 다 좀 소개해 주십시오, 이런 분이 계세요.
<laughs> 예. 어.
보면 뭐 진짜 모임이 정말 많으세요.
예.
뭐 개를 사랑하는 모임 회장이시고 <laughs> 무슨 회사의 대표이사이시고, 예, 무슨, 예, 뭐 무슨 클럽의 또 뭐 회장님이시고 쭉 나는데, 뭐 잔디 풀을 사랑하는 무슨 모임에 또 회장.
추리하시는 분이, 예. <laughs> 무슨 회원님, 예.
한 20몇 가지를 읽는 경우가 있어요.
와.
그러면 한 10가지 정도 읽고 나면 거짓말 아니라 그 좌중에 계신 분들이 <laughs> 피식피식 웃으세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너무 또 장황하게 그렇게 소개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 아닌 게 아닌가.
예, 마땅치 않죠. 예.
네.
그 주례를 소개하는 자리를 통해서 그 자기 자신의 어떤 정보를 이렇게 광고하려는 것이 먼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결혼식의 장면에서는 그렇게 썩 그 적절한 그 자기소개법이 주례 소개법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소개를 해야 된다면 이렇게 맡고 있는 직책 중에 현재 신랑 신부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가, 그 연관이 있는 것 중심으로 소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네.
예. 보통 결혼식 때는요, 신랑 신부 쪽에 이제 은사님께서 주례 서실 때 많잖아요. 근데 신랑 신부 소개하실 때도 어떤 은사님은 자기가 가르쳤으니까 성적을 다 알잖아요.
네.
그래서 뭐를 졸업한 재원이라고까지 하면 좋은데, 뭐를 이만한 성적, A뿔 성적에 졸업을 한 우리 재원이 막 이런 식으로 하실 때 참 웃었던 기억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너무 하여튼 너무 지나치는 것은 미치지 못하는 것만 못하다 그런 말이 있는데
예. 아, 예.
네.
적절한 선에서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장황한 소개와 또 한 가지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게 제 생각엔 너무 주관적인 거.
그래요? 음. 아.
예. 다른 사람이 봤을 땐 그렇게 생각이 좀 덜 드는데,
예.
그 소개하는 사람이 굉장히 과장을 해서, 예?
어.
뭐 쉽게 해서, 아, 이분은 뭐 착한 분입니다.
예.
뭐 선녀같이 착한 분이고, 이거 너무 주관적으로.
특히 맞선 소개해 줄 때, 어우, 이 여자분은 진짜 미스코리아 뺨치잖아.
네.
그리고 남자분한테, 어우, 장동건 저리 가라잖아 했는데 서로 못 찾는 경우 간혹 생겨요.
그렇죠. 예.
소개한 사람이 안 나왔는데 이러면서.
예, 예.
예.
이 소개가 공식성을 띠고 있다고 했을 때는 그게 주관적이고 또 판단하는 사람 중심의 어떤 평가 같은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은 좋지가 않죠.
네.
음.
오히려 많이 과장되게 알려주는 것보다가 함축성 있는 말 한마디를 해줌으로 해서 듣는 사람들이 아, 저 인물이 이런 사람일 가능성이 있구나 하고 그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게 하는 울림이 있는 메시지를 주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우리 담당 김윤희 프로듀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연출을 하는 프로듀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는 맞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소개받는 사람이 이 과찬의 말씀이지만은 이렇게 받게 되죠. 그래서 아,
네.
아.
저것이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의도된 과장법이다 하고 이렇게 알려지는 정도로는 괜찮은데 그걸 마치 진실인 양 자꾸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laughs> 아, 그렇죠.
예. 강조해서 얘기하다 보면.
예, 그런 점이 있죠. 예.
자, 그렇다면은 주관적인 감정이 개입되는 상황에서 이것만큼은 주의해야 한다.
네.
뭐가 있을까요, 교수님?
주관적인 감정이 개입되는 상황에서 이런 걸 주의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너무 신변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은 이 공식적인 삼자 소개에서는 금물입니다.
예. 아, 신변적인 건
네.
그래서 뭐 이 사람의 큰아버지를 내가 20년 전부터
금물이다.
알고 있었는데.
아는데 그분이 또 뭐가 뛰어나고 이 본인과는 상관없이 막 가지치기로 막 연결되는 이런 거 곤란하겠고요.
<laughs> 친척 얘기까지. <laughs> 예.
그다음에 그 적절한 과장은 우리의 그 수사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만은 너무 과장이 심해가지고 듣는 사람들 자체가 어우 저거는 좀 뻥이다 <laughs> 이렇게 여겨지는 것은 오히려 과장하지 않기만 못한 것이죠.
예.
그 다음에는 주관적인 느낌을 이야기하면서 어떤 그 다른 특정의 대상하고 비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비교 당하는 쪽이 오히려 피해가 없겠는가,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공식적인 말하기에는 아주 절제가 미덕입니다.
예.
절제가. 그래서 장황해지지 않는 것, 자꾸 이야기가 옆으로 뻗어나지 않게 하는 것, 또 자기 자신의 어떤 그 개인적인 관계를 자꾸 거기다가 많이 그 소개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좀 적절치 않은 소개이죠.
네.
예.
맞아요. 마지막 그 부분 같은 경우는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예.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는 무슨 어떤 분 얘기만 나오면 아, 그 사람 내가 잘 알지. 그 집, 그 사람 사는 집 내가 사준 거 아니야. 그 진짜 사준 게 아니라 그쪽 동네가 괜찮으니까 <laughs> 그런 거죠.
부동산을 소개해줬다거나 뭐.
근데 꼭 말만 나오면 그런 식으로 소개를 하니까 나중에 거부감이 드는 그런 경우도
<laughs>
이제 자주 만나게 되면 그분 이야기는 이제 깎아서 듣게 되죠.
봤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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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런 경우들 있어요. 걔 내가 키웠잖아. <laughs> 예. 말끝마다. 걔 아니었으면 나 방송도 못했어.
그렇죠. 맞아요.
예.
아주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경우인데 일반적인 사례는 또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예.
일반적으로 그 제3자를 소개해야 될 경우에 이제 요건 뭐 좀 지엽적인 것인데 하도 우리가 잘못 쓰고 있는 말이라서 제가 그 물음과는 조금 어긋나지만 하나 좀 강조를 하겠습니다.
네.
네.
장본인이라는 말인데, 장본인.
장본인. 네.
원래 이 장본인은 어떤 나쁜 일을 하게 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나쁜 일의 원인을 빚어내게 한 그 당사자.
아.
이걸 장본인이라고 그러는 거죠.
긍정적인 표현이 아니군요.
이건 긍정적인 게 아닙니다. 근데 보통 우리는
네.
어떤 사고를 쳤거나 뭐 이럴 때 장본인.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서 그 조국의 명예를 올린 장본인 아무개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네.
이건 대단히 결례가 된 말이죠.
아,
예,
아.
그렇군요.
장본인은 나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민주화를 퇴행시킨 장본인 아무개, 뭐 이렇게 말할 경우가 이제 맞는 경우죠.
예. 야.
우리가 이제 제3자 어디 공식적으로 소개할 때 그분을 높이 받들어서 이렇게 그 소개를 한답시고 하는 말이 장본인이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이게
예.
네.
방송에서도 가끔 그게 나와요. 나오는데 이거는 대단히 잘못 쓰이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장본인 대신 높여줄 때 뭔가 좀 소개를 제대로 해주고 싶을 때는 어떤 얘기를 바꿔서 해주면 좋나요?
무슨 뭐의 주인공 뭐 이런 정도가 좋겠죠.
주인공, 주역 뭐 이런 식으로.
예, 주역 또 예, 그런 정도가 좋겠죠. 그다음에 이제 그 아까 물었던 물음과 관련해 가지고 이게 이제 우리가 그 공식성을 띠는 것 중에도 아주 완벽한 공식성이 있고
네.
네.
약간 반공식성이 있고 그런데 반공식성의 자리에서는 그 소개하는 사람과 관계된 적절한 유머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들어가도 좋겠고 아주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유머 자체도 이제 적절히 절제가 돼야 되겠죠. 요거를 또 구분을 못 해가지고 당혹스럽게 하고 당황하게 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까 한 이야기 중에 또 하나는 그 소개하는 사람 쪽에 초점을 두지 않고, 그러니까 소개받을 사람 쪽에 초점을 두지 않고 말하는 자신을 자꾸 뭐라고 이렇게 드러내는 그런 소개도 사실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소개이죠.
예.
예.
그러면요. 누군가를 소개할 때 감정이 항상 좋은 사람만 소개하게 되진 않잖아요.
예.
좀 자기가 좀 싫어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물어봤을 때 어떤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될 때 어떻게 하면 좀 좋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상황이 얼마나 공식적이냐 비공식적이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아주
네.
예.
비공식적일 때는 뭐 싫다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공적인 관계일 때는 개인의 싫은 감정을 너무 내세우는 것은 그건 공적인 태도가 아니겠죠.
아. 네.
그래서 그 공적인 사항과 관계된 것만은 사실 그대로, 사실 그 자체대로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것이 아주 개인적이고 아주 그 비공식적인 상황에는 그런데 난 개인적으로 이런 점에 대해서는 내가 그 별로 인정하지 않는 면이 있어 하고 소개를 할 수가 있겠죠. 예.
네.
예.
그런 말이죠.
예.
오늘 배운 것을 토대로 이지희 씨하고 저하고 서로 바꿔서 우리 그 소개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아. 그래요. 제가 표인봉 씨가?
저는 이지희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네, 이지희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얼굴도 보지 않고 데려간다는 딸 셋의 막내로 태어났어요. 대학 졸업 후에는 그룹의 사내 방송 아나운서로 입사하기도 했어요. 그러던 중에요, 한 방송국 DJ 공채에 응시를 해서요, 대상을 받은 후에 방송계에 입문을 했답니다. 성격 좋고요. 또 말솜씨 탁월한 방송 진행자로서 더군다나 미모로 탤런트에서 고추장 CF까지 경험을 한 이렇게 방송계를 두루 섭렵한 그런 분입니다.
틴틴파이브 일명 로보캅 개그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참신한 아이디어와 탄탄한 개인기를 선보였던 표인봉 씨를 소개해드리러 제가 이 자리에 섰는데요. 12년째 개그맨 길을 걸어온 분이시고요. 현재는 MC, 뮤지컬 연출자, 라디오 DJ까지 정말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웃음을 선사하는 표인봉 씨 소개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빼놓았네요.
네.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예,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표현봉 씨.
<laughs> 네.
예.
네. 아, 근데요.
<laughs> 예.
제 소개보다 이지 씨 소개가 아니, 훨씬 더 매끄럽고 좋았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민망하네요. 예?
더 구체적이면서도 뭔가 더 소개를 뭔가 배려를 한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어땠어요, 진짜 박인기 교수님?
네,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방송 문화를 잘 알고 있는 그 일반 청취자들에게는 아주 좋은 정보고 또 소개받는 사람도 이렇게 그 만족할 만한 그런 정보를 전해주셨죠.
예.
근데 이게 우리가 그 양로원에 무슨 공연을, 위로 공연을 하러 가서 이제 두 분을 소개할 때는 뭔가 좀 달라져야 되겠죠.
상황에 따라서.
예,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그 상황에 따른 그 삼자 소개법을 들여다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라디오 화법 여행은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많은 일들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어디로 보내시냐면요. 인터넷 ebs.co.kr 들어오셔서 라디오 화법 여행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 나누죠.
여러분, 안녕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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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